자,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얼마 되지 않는 소중한 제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은 제 영상 중에 유일하게 조회수가 높은 영상이죠. 이천십구 년 단 하나뿐인 감동 태클 실화, 그 주인공인 무투 삼대장 중 한 분을 만나봤습니다. 자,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뭐, 제 이름 얘기해야 되나요?
자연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아, 예. 좀 말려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왜 촬영하고 있는지 사실 저도 모르겠는데, 말린 것 같아요. 일단 저는 김재기라고 하고요. 그 경기 북부 쪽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 저 같은 전문가들은 동영상 속 그 태클이, 아, 예사 태클이 아니구나, 한눈에 알 수가 있거든요. 혹시 뭐 따로 하고 계신 운동 같은 거 있으신가요?
일단 평소에 이제 숨쉬기 운동 많이 하고 있고요.
아, 예. 숨쉬기 좋죠. 예. 중요한 운동입니다, 여러분. 숨을 쉬어야 삽니다. <laughs> 네. 자, 여기 보시면 뭐 굉장히 이제 위험한 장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건 뭐, 예. 빵 같기도 하고, 요거는 채찍으로 추정이 되는데 그레이시인가요? <laughs> 네, 아무튼 그 어떤 운동을 도대체 하고 계시는 거죠?
뭐 종합격투기 하고 있습니다. 주짓수도 하고 있고요.
예.
종합격투기 이제 소위 말하면은 이제 믹스 엠엠에이,
엠엠에이, 엠엠에이, 자, 엠엠에이, 엠엠에이 뭐의 약자죠?
Mixed Martial Arts라고 종합격투기라고 합니다.
Mixed Martial, 아, 스펠링 혹시 M,
Martial Arts, Arts, M. <laughs> 학창 시절에 이제 저도 남들하고 똑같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더 체구나 이제 외모는 그렇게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학창 시절에 싸움 한번 해본 적 없고, 예, 그냥 조용히 그냥 독서 좋아하고, 예, 뭐 그런 이제 사람이었는데 <laughs> 이제 경찰을 이제 직업을 가지게 되면서 제가 이제 운동 이제 이런 격투기 운동을 관심을 가지게 된 거죠.
음, 아하, 독서, 아하, <laughs> 독서, 음, 예, 예.
처음에 이제 복싱을 잠깐 배웠다가, 예, 잠깐 배웠다가 격투기 쪽으로 이제 가지게 된 게, 제가 일을 직무를 이제 하게 함에 있어서 다른 이제 위험한 상황도 많을 것 같고, 이제 뭐 제가 그 사람들 제압하고 하려면은 제 자신이 강해져야지 어, 제압도 하고 뭐 시민들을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때부터 시작했습니다.
음, 아, 복싱도 하셨군요. 예. 음, 음, 음. 아, 어떤 나를 지키기 위해서 시작을 한 운동인데, 운동을 하면서 상대방을 제압하다 보니 그게 재밌어져서 계속하게 됐다. 뭐 이렇게 <laughs> 이야기 되는 거.
아, 그건 그런 건 아니고요. 사실 이제 저도 원래 겁이 많은 타입이고, 그래서 이제 제 자신을 변화시키기도 시키고 싶기도 했고, 이제 또 다른 제가 일하는 데 있어서 이제 뭐 시민들이나 이렇게 보호하려면은 제가 강해야지 된다고, 일단 기본적으로 경찰하는 사람들은 강하고 이렇게 보호해주는 이미지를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음, 맞죠, 맞죠. 예.
그래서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변화하고자 하는 의지. 예.
네네.
너무 과하게 변한 게 아닌가 싶긴 한데. <laughs> 자, 다음에 동영상 관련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아,
자, 영상 속에서 본인 맞으신 거죠?
레슬링 기술이고요. 네, 일단 제가 맞습니다.
예.
제가 맞고, 예, 제가 맞습니다.
뭐, 예, 당시 상황에 대해서 좀 이제 모르시는 분들 많으니까 좀 자세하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처음에 이제 신고가 길에서 사람이 자고 있다, 어떤 남자가 그런 신고 받고 이제 나갔습니다.
음.
나갔는데 그 대로변에 정말 이렇게 대자로 누워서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 그 빨간 분이, 아,
네네. 그리고 뭐 몸에 문신도 많고.
아, 문신 속살까지 본 사이인가요?
그래서 이제 깨웠어요. 처음에 흔들어서 깨워서 이제 집에 이제 많이 취한 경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집에 데려다 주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일단 깨워서 집에 가시라고 이제 좀 집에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눈을 뜨자마자 일단 욕부터 하더라고요.
예, 예. 어, 어,
그 우리가 흔히 많이 듣는 뭐 씨부터 해가지고 이제 예, 그리고 뭐 짭새부터 해서 뭐 예, 욕을 욕으로 이제 인사를 일단 받았죠.
아, 시벌러버, 예, 반갑게, 아, 인사하듯이, 네. 음,
예, 계속 욕을 하면서 저를 이렇게 밀치고 이제 손으로 밀치고 뭐 네네 머리로도 이렇게 막 들이밀고 이렇게 했어요.
음, 혼다처럼, 예. 아, 예,
계속 처음부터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이제 달랬죠, 처음에는. 왜냐하면 이렇게 밀치고 하는 부분만 해도 어느 정도 이제 공무집행방해가 성립이 되는데 무조건 이제 그렇게 하는 것만 능사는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달래서 집에 가시라고 한 이십 분 가까이 달랬습니다.
음, 음,
근데 이십 분 가까이 달랬는데 나중에 이제 일행이 와서 이제 달래고 집에 가자고 하는데도 계속 욕설하고 밀치고 뭐 한 스무 번 이상 밀었던 것 같아요, 저를.
음, 아, 좀 그 전문적이고 좀 품격 있는 표현으로 찐따 붙는다고 하는 상황인 거죠.
예. 네, 그렇죠. 아주 머리 막 들이밀고 이렇게 이, 이렇게 있잖아요.
예, 예, 청도 출신, <laughs> 예, 예, 예.
흔히 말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소싸움 하듯이. 예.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욕을 하고 이제 조금 밀 때부터 제가 같이 일하는 근무하는 동료한테 영상을 찍으라고 했어요. 마지막에 이제 귀가를 이제 하면서도 이제 욕설을 하고 하길래 일단은 모욕죄로 제가 고소를 하겠다.
음, 음, 아, 밀린 부분은 넘어가 봐주겠다, 참겠다.
제가 참을, 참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어, 예,
뭐 이렇게 사실 충분히 공무집행방해가 성립이 되지만은 뭐 제가 주먹으로 맞고까지 하는 정도는 아니었으니까 그
음, 주먹으로 맞았다면 그 사람은 아마
<laughs> 그래서 이제 그때 그렇게 얘기를 하자마자 다시 돌아와서 이제 다시 욕을 하면서 밀고 뭐 영상 보시는 것처럼 그런 행동을 그대로 하더라고요.
음. 아, 엄청 남자답더라고요.
네, 그래서 에...
잡새가, 어, 막, 어, 내가, 어, 막, 수장하고, 어, 좋아요도 누르고, 막.
<laughs> 서장하고 뭐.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 아닙니다. 뭐 충분히 이해합니다.
예, 예.
뭐 우리 사회자 입장에서는
아, 이거 다친 거예요. 이거, 이거 특정 의도가 있는 게 아니라, 예, 다친 건데, 이게 우연히 이렇게 엄지를 다쳐서 그런 거지.
그 와서 이제 다시 이렇게 하니까 다시 또 밀고 이게 다시 반복이 되니까 나 도저히 이거는 이제 그냥 귀가시킬 수 없겠다.
예.
네.
음.
왜냐하면 다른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시민들한테도 그 행패를 부릴 수 있는 충분 상황이고 실제로 그 앞에 그 사람이 그런 상황을 하고 있던 앞집에 빵집의 아주머니가 그 상황을 보더니만은 문을 걸어 잠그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 상태면은 뭐, 아우. 그렇죠, 그렇죠. 저 같으면 오줌 쌌어요, 저는.
네, 무서우셨나 봐요. <laughs> 네, 문을 걸어 잠그시는 걸 제가 봤고,
예, 집까지 못 걸어갑니다. 예. 제가 모자이크 처리해서 그렇지, 그 붉은 분이 어, 진짜 무섭게 생겼어요, 진짜. 어우, 뭐 진짜.
물론 이분도 굉장히 무섭게 생겼는데 두 분 다 상당히 무섭게 생겨가지고 편집하는데 죽을 뻔했어요. 무서워가지고.
그 왜 저는 얼굴이 공개된 거죠?
뭐. 예? 아니 그냥 아니 모자이크 처리하면 조회수가 안 나오니까 여러분.
저도 초상권이 있는데 지금 이것도 지금 모자이크 되는 거죠?
아, 모자이크요? 모자이크는 요새 위험한 발언 하지 마세요.
아,
모자이크 굉장히 위험합니다. 불법 촬영 모자이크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저는
일을 하실 때 이제 뭐 그런 분들이 뭐 종종 있나요? 아니면 가끔 일어나는 그런 일인가요?
사실 자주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생활을 십일 년째 하고 있는데 직업을 가진 지가 네네.
아, 아, 십일 년째. 네, 십일 년 네모.
네.
자, 십일 년 네모.
<laughs> 어, 뭔가 욕, 욕같이 들리네요. 사회자분이 하시니까.
예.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네. 한 열 명 중에 사실 한 제 경험상 한 네 명에서 네 명 정도는 일단 소위 말하면 욕부터 시작하면서 시비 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어허. 그럼 그렇게 많이 있을 때마다 뭐 이렇게 영상처럼 뭐 두들, 그러니까 음, 에, 뭐라고 해야 되죠?
왜? 뭐라고 하셨죠 지금?
이거를 아무리 봐도 팬 것처럼 보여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제압했다고 해요.
어.
그, 그때마다 이렇게 하기 좀 힘드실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제압을 하나요?
네.
그럼 욕설을 하시거나 하는 분들은?
그 항상 그렇게 하면은 사실은 너무 많아집니다. 그 우리나라에서 경찰관한테 욕설하시는 분이 아까 말했지만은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
그렇죠.
많고 욕설까지는 어느 정도 뭐 심한 욕이 아니면 참을 수 있어요.
음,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아하,
근데 이제 뭐 직접적으로 이제 신체적인 접촉을 한다거나 다른 시민들한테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주먹을 휘두르고 위에 휘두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위해가, 어허. 뭐 대부분 시청자분들께서는 뭐 이제 뭐 사이다다, 뭐 아니면 뭐 경찰은 역시 뭐 경찰이 저래야지 약간 이렇게 옹호하는 사람들도 많았던 반면에 또 이제 아 과잉 진압 아니냐 너무, 어? 뭐 저 떨어지는 핸드폰은 무슨 죄냐 이런 의견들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다고 보고요. 일단은 저희가 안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사람도 이제 실제로 보셔 저는 봤겠지만은 체구도 상당히 크고 그런 과정이 한 이십 분 정도 이상 되었고 뭐 몸에 또 다른 흉기가 있을지도 사실 모르고요.
음, 아 그더라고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압을 신속하게 이제 체포한다고 고지를 하고 제압을 신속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바로 수갑을 채웠죠.
음, 음,
해롱 체포합니다. 손 내세요. 수갑 채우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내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오히려 더 반항이 심해지고 뭐 진짜 막 헤딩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옆에 병 들고 휘두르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일단은 제압이 먼저 되고 이제 수갑을 보통 채우기 때문에 그렇게 제압을 먼저 한 겁니다.
음, 아, 아, 아이고, 이- 그, 정말 뭐 운동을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시고, 음, 또 이렇게 힘도 좋으시고, 얼굴도 무슨, 아니, 얼굴, 얼굴은 상관이 없지만, 예, 그러시니까 하겠지만, 정말 그 제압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겠어요.
한 명을 제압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경찰관이 두 명은 필요합니다. 왜냐면 이제 좀 다치지 않게 하라는 뭐 그런 얘기도 많고, 그래서 보통 경찰이 두 배 이상은 필요합니다.
음, 아하.
그 상대방이.
두 배 이상. 네.
실제로 제가 아, <laughs> 예, 메모 참 잘하시네요.
두 배 이상. 예, 메모.
공부, 공부 잘하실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엄청납니다. 예, 두 배 이상.
제압을 한 명을 하면은 일행분이 와서 밀치거나 뭐 심한 경우는 막 제압하고 있는 과정에 발길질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같이 나가면은 같이 나간 사람이 이제 막아주고 하는데 또 그 사람도 이제 신체 조건이 다를 수가 있고, 제가 제압하는 동안은 아무튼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그 본, 본인의 안전과 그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운동을 계속 하고 있지만 어쨌든 일하는 데 있어서는 확실히 도움이 되고 있는 거는 예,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
자, 그래서 또 어떤 분들께서는 이거 개인이 혹시 뭐 이렇게 이런 승진을 하기 위해서, 어? 아니면 뭐 영달을 위해서 이 사람들을 공무집행 체포하는 거 아니냐, 어, 깊은 한숨이 나왔는데.
승진을 하고 싶으면은 사실 뭐 공부를 한다든가 해야 되겠죠.
음,
공부로 해서 시험 승진하는 게 제일 좋으니까요.
아, 책 한 자를 더 봐라, 그 시간에.
네. 네네.
음.
여러분도 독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아, 독서.
그, 제가 독서를 좋아했죠.
학창 시절부터 좋아했던 독서. 지금도 좋아하고 계시죠?
어, 지금, 네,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뭐,
최근에 감명 깊게 읽은 책은 드래곤볼, 예, 명작이죠.
드래곤볼? <laughs> 네.
예, 사십이 권에 달하는 그 방대한 책을 아직도 독서하고 있답니다.
<laughs>
아, 그럼 혹시 그 굉장히 감명 깊게 읽었다는 그 드래곤볼에서 어, 어떤 캐릭터를 좀 좋아하시나요? 여담이긴 한데.
일단 드래곤볼은 이제 학창시절 때부터 제가 봤지만은 되게 재밌잖아요.
네, 그렇죠.
강하고 막, 막 싸우고 막 분노하면 변신하고.
그렇죠. 저, 그 강함과 그런 게, 아, 아, 그렇죠. 혹시 그 손오공이나 이쪽을 좀,
아니, 부르마 <laughs> 좋아합니다.
아하, 그,
<laughs> 단발머리를 좋아합니다, 제가.
아, 강함을 동경, 강한 어머니, 그렇죠.
예, 강함은 별개인데 이제 좋아하는 캐릭터는 캐릭터는 다를 수 있잖아요.
트랭크스 어머니, 강한, 네, 아, 부르마, 강함, 음, 메모.
좋아하는 캐릭터는 부르마. 네. 단발.
저는 찌찌를 좋아합니다.
네?
아, 아니요, 그, 예, 넘어.
지금 잠깐 문제 이거 저 아,
치치, 치치. 어쨌든 간에 공무집행사범을 잡는다고 해서 특진이나 개인의 영달, 뭐 승진이나 그런 건 없다.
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이 공무집행사범을 처리를 하게 되면은 싫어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음,
이 조직 내에서도.
음.
왜냐하면 이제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본인들이 잘못을 해서 체포당했다 생각을 하지 않고 보통 민원을 넣거나 뭐 신문고에 올리기도 하고 그럽니다.
아, 다음 날까지도 계속.
그러면은 네, 그러면 거기 보면 내용을 보면 저는 아주 죽일 놈이 돼 있습니다.
음,
진짜 그냥 선량한 무고한 시민을 제가 막 두드려 패가지고 잡아서 수갑 채우고 꺾고 했던 그런 사람이 돼 있습니다.
아하.
그 예전에 저 초임 때 파출소장이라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당신들 경찰관들 월급에는 욕먹고 침 맞고 주먹으로 맞고 하는 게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감안하고 일을 해라.
음.
공무집행 방해 사범 넘기는 경찰관들은 제일 못난 경찰관들이다.
그 소장님은 침 맞고 안 하지 않나요? 안에 있으니까.
그렇죠. 안에 <laughs> 맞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까지 사실 제가 들어봤는데 정말 좀 화가 나더라고요.
아. 음, 예.
그 당시에 화가 나고, 왜 저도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가족이고 자식이고 친구고 그런데 제가 맞으면서도 욕을 듣고 맞으면서도 왜 참아야 하는가.
그렇죠. 예.
그렇다고 해서 때리면 안 되겠죠, 경찰관이.
아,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정당하게 이제 법으로 규정돼 있으면은 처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뭐 자, 이런 뭐 굉장히 좀 이게 하는 게 뭐 내가 그냥 뚝딱 그냥 이 사람을 수갑만 채우면 끝나는 게 아니라 부수적인 업무가 이제 많고 할 일이 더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본인이 계속해서 이런 그런 사법 공무를 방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엄정하게 대처를 하는 거는 뭐 어떤 본인만의 신념인가요? 아니면 그냥 사람이 패고 싶어 하는 그런.
신념이라고 할 것까지는 아니고요. 시민들 안전도 필요하고 어, 법이 바로 서야지 어, 나라가 안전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냥
네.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뭐 승진, 특진 이런 뭐 자기들의 영달이 있는 게 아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눈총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일을 만드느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뭐 존재 목적이죠.
네
뭐 시민의 뭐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라는 목적과 또 법이 우선돼야 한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본인도 사실 귀찮으시죠, 그거 하는 거.
하면은 피곤하죠.
그렇죠. 법 좀 조금 뭐 예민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또 법과 원칙이나 이런 부분이 나오니까 하는 얘기인데, 뭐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뭐 그 타오르는 태양과 이 경찰관들 간의 어떤 좀 유착 관계에 대해서 조금 조심스러울 수 있지만 한 말씀 한번.
음, 아, 일단 처음에 이제 그 언론에서 나왔을 때 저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에이, 아니겠지. 설마. 왜냐면 진짜 제 주변에서 그런 사람 본 적이 없거든요. 티비에 이제 언론에 나오는 걸 보니까 이제 점점점 더 나오는 거예요. 증거나 이런 부분들이.
음,
그래서 지금은 저도 참 뭐랄까 실망스럽고요. <laughs> 실망스럽고 차라리 진짜 저는 뭐 어떤 분들은 뭐 경찰관이 뭐 덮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도 하시는데 제 저나 저 주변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차라리 낱낱이 파헤쳐가지고 정말 잘못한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 경찰관들 중에서도 다 솎아내서 법에 의해서 처벌받고 좀 깨끗해졌으면 합니다.
음, 그렇죠.
저는.
음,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뭐 항상 더럽고 그런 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이 회사의 규모가 크다 보니까 그 중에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거고, 본인 생각에는 오히려 이런 위기를
있을 수 있는다기보다는 있으면 안 되죠. 안 되는데 이제 항상 어떤 직업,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있어서는 안 되고, 음,
어떤 직업이든 어떤 사람 모임이든 간에 보면은 뭐 항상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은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네, 예를 들면 뭐 최근 뭐 굉장히 핫한 그 정모 연예인이 뭐 성관계 시 몰카를 찍었다고 해서 모든 남자 연예인들이 그런 건 아닌 것처럼, 그러니까 뭐 의견을 요약하면 대충 그런 내용인 것 같네요. 그러니까 뭐 오히려 이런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또 잘못한 사람들은 당연히 예.
예, 솎아내고 더 좀 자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 경찰 내부에서 좀 뭐 그 봐주기 수사를 하지 않겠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약간 분위기가 그런가요? 경찰끼리는 좀 서로 봐주고 그런 분위기가 있나요?
오히려 지금 같은 경우는 경찰관이라서 봐주는 게 아니고 오히려 더 세게 처벌받습니다.
음, 오늘 주제는 이제 뭐 이제 뭐 사실 제가 기획하는 거는 이 무투 삼 대장이 뭐 딱 해가지고 아, 제가 만들었죠 뭐.
이거 누가 지은 거죠? 그거?
그 사람께 한번 붙여보고 싶어요. 누가 이기는지 막 어? 어 좋잖아요. 딱 해서 어, 경, 예?
누구랑 붙인다? 같이 어떻게 저랑 글러브 끼시고 지금 당장.
저는 저는 삼 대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사람들이 모여서 우 한 푸닥거리 하고 그런 게 목표였는데 또 이제 지금 또 워낙 시국이 시국이고 또 사건이 사건이다 보니까 그냥 솔직히 궁금해서 물어본 겁니다.
아니, 오 대장 정도 되실 것 같은데. 네.
이거, 이거 마지막으로 몇 명일지 모를 아마 한 요 정도면은 한 백 명 정도 보지 않을까 싶은데 그 잠재적인 백 명의 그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백 명이나 될까요? 저는 사실 모자이크 처리되는 거죠.
아유,
저 아까 물어봤지만은 모자이크 좀 해주세요.
아 모자이크는 뭐 전 확답을 드릴 수 없습니다. 제가 확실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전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좋아요. <laughs> 사회자분이 원하시는 게 좋아요신 것, 것 같은데, 예.
아니요, 아니, 저는 이런 거 연연하지 않습니다. 좋아요 연연하지 않습니다. 좋아요 안 누르셔도 돼요. 구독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저는, 저는 사실 뭐 좋아요보다 우리 제가 일하는 그 직업, 경찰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너무 많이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솔직하게 또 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말씀드릴 거고요.
음,
지금도 뭐 솔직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다 솔직하게 말씀드렸는데 더 이제 자세한 뭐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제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현장 나와서 얘기를 하고 좀 대화를 하면은 대화에 좀 곡해하지 말고 오해하지 말고 좀 이렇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희는 뭐 누구하고 편을 들고 뭐 그러지도 않고 어차피 양쪽 얘기 다 들어보고 현장 상황 보고 그에 대해서 이제 뭐 수사를 하는 입장이지 저희가 뭐 판결을 사실 내리지는 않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이제 저희 뭐 물론 의견이 들어가긴 하겠죠. 하지만 항상 양쪽 얘기 다 들어드립니다. 그러니까 차분하게 얘기하시고 뭐 도움 필요하시면 도움 요청하시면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와드리고요.
음.
항상 만능 건 아닙니다. 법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고 아니면 제가 인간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제가 인간적으로 도와드릴 수도 있어요.
예, 김재기 경찰관과의 인터뷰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모자이크 해주세요.
예, 모자이크요?
네.
예, 모자가 크네요. 예. 시청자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